오늘은 일로 가야 돼. 제이야, 제이야. 어? 뭐야 이게? 아! 아! 눈 먹방! 그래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결혼식에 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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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저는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썼대요. 선생님을 뵈러 갑니다.
아, 선생님 축하드려요.
선생님 여기서
어 찍어야지.
어떡해요?
지금부터 오늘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주변을 둘러보시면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신랑 형분과 신부 영양의 성스러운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성스러운 결혼식에 앞서 양가 어머니 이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 한복을 예쁘게 입으시고 손을 잡고 입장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그 걸음걸음마다 축복을 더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저희들의 박수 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요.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끝까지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척의 점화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다음은 양가 어머님들 간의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어머님들께서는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은 신랑 신부가 준비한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가운데에 위치되어 있는 스크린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의 모습이 담긴 영상, 저희들의 큰 박수로 시청하겠습니다.
난 이걸 봐야 돼. 아, 이거 영상학과인 나한테 맡겨주셨어야 되는데.
뭐 보고 싶다면 모두 머리 위로 박수!
For you. So if it's real, then darling, let me know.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속 첫 번째 주인공, 너무나 잘생긴 우리 신랑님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신랑님의 걸음이 끝날 때까지 큰 박수를 보고 싶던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님의 멋있는 입고 아름다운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신부님께서 입장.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 우리 신랑님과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입장해 주셨는데요. 우리 두 사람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이제는 우리 신랑 신부가 많은 하객분들 앞에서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부부로서의 첫 인사를, 영원을 약속했던 그날을 생각하며 부부로서의 첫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짱.
너에게 난 믿길 만큼만의 기억 너무난 선물이지요.
신랑님과 신부님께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들고 계신 자리면은 신랑님과 신부님이 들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께서 지금 뽑으신 번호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번호는 바로 사십일 번입니다. 나 사십일 번이다. 네, 앞쪽에 계셨군요. 네, 잠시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분의 추첨이 있겠습니다. 자, 네 뽑힐 수 있도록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어머님 뽑으신 번호를 저한테도 보여주실까요? 육십일 번입니다. 육십일 번 갖고 이 선물만 받아가면 아쉬우니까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 짧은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지금 혼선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사십일 번과 육십일 번이었습니다. 우리 선생님 번호가 육십일 번입니다. 아까 폴짝폴짝 뛰신 분은 몇 번일까요? 오이? 육십일 번이요. 아, 이게 신랑 측과 신부 측이 같은 번호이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자, 우리 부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가위바위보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런 거 재밌는 거 우리 다, 다 같이 봐야 돼요. 이거 다 같이 봐야 됩니다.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긴 사람이 가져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두 명이 이겼습니다. 어, 가위바위보 안 시키. 네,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뽑히신 분은 중앙으로, 우리 신랑님 중앙으로 다 같이 봐야 됩니다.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긴 사람이 가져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두 명이 이겼습니다. 아니, 가위바위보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시 한번 신랑 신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신랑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 후에는 식권을 소지하시어 연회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한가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족분들, 친척분들, 예, 나와주셔야 될 분들은 조금만 서둘러서 빠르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lirting한다, 시우가. 어, flirting guy. 다음 결혼식은?
자, 가방은 앞에 놓고 나오시면 되고요.
응.
내 빛 어딨냐? 우리 밥 언제 먹어 근데? 우리 사진 찍을까?
음. 야, 그거 뭐야?
안녕하세요. 야, 근데 이거 조금 이거 어?
어?
우리 결혼식 연습할래? 나랑 사이다. 나랑 사이다. <laughs> 나랑 사이다. 아, 우리밖에 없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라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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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 스위스 아가씨 나나나 목소리로 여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귀여운 목소리로 열레. 아니, 이거.
감히 건들면 다 죽여버릴 줄 알아.
뭐야?
감정 어땠어?
와, 설렘.
너 영어 나 너무 좋아해서 안 돼.
야, 너 입 대고 마셨냐?
그러면 사실 아까 이거 좀 잘 안 돼가지고 내가 좀 예쁘게 해봤어.
아.
들어와. 누가 먼저 들어와?
와, 진짜.
야 이거 야 승원이야, 내가 좁히고 아니라 이 새끼가 좁히온 거지.
좆될 뻔 봤는데 우린 목숨을 살리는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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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는 이거는 이건 속상하지.
이 자세 뭐야?
장난 아니야 상관.
야, 야, 진짜. 진짜 됐어. 야, 나 동영상 찍고 있어. 아니.